안녕하세요. 허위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예요. 피디님, 차 바꾼다고 하지 않았어요? 뭘로 바꿔?
SUV요.
네, <laughs> 역시 이봐요 여러분, 이 SUV 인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 이 국산 SUV 인기를 실감하게 해주는 그 차량, 오늘 제가 갖고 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현대 싼타페TM R2.2 사륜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차곡차곡 세아와 함께 볼까요? 먼저 얼굴부터 봐요. 일단 이 색상 화이트, 이 화이트가 정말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세아가 딱 갖고 왔지. 그리고 이 그릴, 이렇게 아주 듬직한 그릴 위에 크롬으로 마무리하면서 옆으로 쫙! 진짜 요즘 싼타페 디자인 너무 잘 빠지지 않았냐고. 게다가 밑에는 헤드램프 크게 빵빵 들어가 있으면서 솔직히 말해 뭐합니까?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아주 듬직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진짜 이건 가까이 와서 보여줘야 돼요. 상태가 딱 보는데 와, 이거는 진짜 전주인분이 얘는 정말 병적으로 관리했다. 오셔서 보잖아요. 바로 팔려요. 게다가 내가 아까 실내도 살짝 봤는데 자신 있어. 자, 그리고 우리 헤드램프 켜주세요. 짜라란. 역시 불 켜지니까 또 너무 예쁘죠? i4 싱글 터보 2199cc 디젤 풀타임 사륜구동, 연비는 12.3입니다. 일단 이 싼타페를 선호하시는 많은 분들이 넓고 쾌적한 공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이 차는요, 이렇게 이렇게 깁니다. It's 엉덩이 타임! 자, 우리 엉덩이 보세요. 이런 빵빵한 캐릭터 라인들이 엉덩이를 한층 더 빵빵하게 해주고 뭔가 더 안정감 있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우리 싼타페 하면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자랑거리가 뭐겠어요? 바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렇게나 넓습니다. 이렇게 넓은데 안 앉아볼 수가 없지. 이 뒷공간 어마무시하죠. 하지만 더 넓힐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널찍한 거 보세요. 진짜 사람이 이렇게 들어와도 이렇게 여유로울 일이냐고. 우리 싼타페 보시는 분들 중에서 차박 관심 있으신 분들 많죠. 근데 이 차박 관심 있으신 분들이 트렁크에 누웠을 때 괜히 이렇게 발 삐져나오는 거 아닌지, 막 새우점 쪽잠 자야 되는 거 아닌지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또 한번 누워봐 드리겠습니다. 여기 옆에 버튼 딱 누르면 탕! 여기도 딱 누르면 탕! 요렇게 일자로 짠! 와, 짠! 자, 이 팔 남는 거 보이죠? 와! 한 4명은 조금 오버고 3명까진 가능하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아이 풀 옵션 차량입니다. 오늘 말할 거 너무 많겠다. 먼저 시동부터 켤게요. 여기 왼쪽부터 시작을 하면은 여기 이렇게 차선 이탈 경보장치 있고요. 후측방 경보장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요거 세 개 딱 끼고 운전하면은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 가능하다는 거. 자, 그리고 옆으로 넘어오면 온열 있고요. 통풍, 이 핸들까지 따끈따끈하게 해주는데 지금 이거 켜놨는데 손 너무 따뜻하다고. 좋아. 자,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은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딱 눌러주면은 스포츠, 스마트, 그리고 에코. 위로 딱 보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요. 또 요즘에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였으면 굉장히 섭섭한 거 알죠, 여러분? Around view도 있습니다. Around view 딱 누르고 이렇게 드라이브 딱 바꾸면은 짠! 아주 시원하게 들어오면서 편안한 운전 가능하시고요. 이 브라운 시트 보세요. 이런 브라운 시트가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요. 그 말은 뭐다? 빨리 전화를 줘야 된다. 아니면 진짜 금세 나가버린다. 자, 여러분 뒷좌석인데요. 딱 타자마자 요 비닐이, 이 비닐만 딱 봐도 이 전 차주분이 얼마나 애지중지 신차급으로 관리하셨는지 아시겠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220V 사용 가능하시고요. 또 이게 있고 없고가 차박의 퀄리티를 결정한다고. 자, 그리고 사이드로 보시면 충전 단자 2개 준비돼 있고요. 공간은 뭐 말해 뭐해요. 워낙 유명하죠? 이렇게 딱 누워서 딱 봐도 이 편안함. 정말 이 긴 이 공간 보세요. 아주 여유롭고 뭐 헤드룸도 뭐 이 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만큼이나 움직여요. 자, 그리고 천장 보시면은 스웨이드, 이런 고급스러운 마무리까지. 이렇게 관리 잘 된 차량을 3천만 원 초반, 그것도 3,100만 원대로 가져갈 수 있다. 진짜 이건 뭐다? 개꿀. 이 차량 관심 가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저희 세일카의 링크 또는 010-8583-3332 저희 세일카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하고요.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아였습니다. 빠잉! 아, 빠잉! 왜 개꿀 안 해줘? <laughs> 이렇게 관리 잘 된 애를 손 잘 닦고요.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1열 통풍 전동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 이탈 경보장치, 후측방 경보등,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 2019년 9월 20일이고요. 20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만 킬로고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3,149만 원입니다. 렌트 이력, 보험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